안녕하세요, 박종팔입니다. 글쎄요, 나 아니요, 그거는요, 나도 그걸 이해를 못 하는데 한편으로 보면은 내가 과연 돌 주먹이었나? <laughs> 아니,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본의 아니게 그걸 따라가져 보더라고. 그게. 근데 그게 듣기 나쁜 소리가 아니에요, 그게. 지금 후배 이름들은 내가 잘 모르지만은 가끔 오는 운동 열심히 하는 코미디언 후배들이 몇 명은 있어요. 김열곤인가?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나빠. 안일권이라고 또 누구냐? 윤형빈이라든 그런 후배들이 가끔 기술 배우러 와요 또. 그러니까 그런 후배들하고 한다면 참 좋죠. 이게요, 내가 배운 것이 권투잖아요. 후배들이 권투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직접 가서는 못 가르쳐 주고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나를 찾아온다면은 기꺼이 나는 도와줘요. 내가 가지고 했던, 내가 어떤 식으로 운동을 했고 어떤 식으로 때려야 상대방이 떨어진다는 거를 후배인들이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온다면은 나는 최선을 다해서. 방망이 하잖아. 왜 도망가? 더 빠르게 딱, 딱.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관장이 혼난다.
어? 오! 나는 해요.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권투같이 쉬운 것이 없는 것 같아. 그런 질문 내가 가끔 잘 많이 받는데 나는 다시 태어나도 진짜 권투예요. 다른 일 안 해. 그때 가면 더 잘할 것 같아, 이제. 다시 내가 거꾸로 태어난다면. 글쎄.
시작!
오, 이봐, 이거. 자, 다시요. 다시요.
시작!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부탁해요.